이게 다 이 공매도 입장에서는 빚입니다. 빚이 늘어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상환을 하고 상환을 하고 상환을 해도 공매도 잔고 금액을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시간이 별로 없고 지금 테슬라 인도량 발표하고 그 다음에 금투세 해결되고 어 십 일날 로보택시 발표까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고 어 이 빚은 눈덩이처럼 더더욱 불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진도진의 구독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시월 이일 수요일 장마감 브리핑 방송을 진행해 볼 텐데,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차 전지 쪽, 특히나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이 전거래일의 하락폭을 대부분 만회하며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시월 이일 내일 새벽에 이 테슬라 삼 분기 인도량 발표가 있죠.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고, 지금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공매견들 있죠. 이 공매견 놈들에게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자, 최근에 바닥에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올라올 때 공매도 놈들이 약 오십만 주 정도를 상환을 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상환을 하면서 이 공매도의 이 순보유 잔고 수량은 줄어들었지만 오히려 갚아야 할 금액은 더더욱 늘어나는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들이 왜 보여지는지, 그리고 과연 왜 공매견들에게는 앞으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금액을 상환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까지 좀 주가 전망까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저번 주에 디앤디 파마텍 우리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완료해서 자, 우리 수익 드신 분들 계시죠? 자, 메인 전략 매집주 이러한 종목들을 지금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들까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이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 조회수가 막 사천 회가 나와도 사천 분이 넘는 분이 봐주셔도 좋아요 수가 이백밖에 안 눌립니다. 여러분들 요거 따봉 좋아요 하나 누르는 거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아래도 나와 있죠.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이 구독과 좋아요, 이 따봉 표시 좋아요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금요일 시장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 한 종목 상한가 갈 거니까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시장 분석부터 좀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오늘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로 하락장으로 마감을 했는데 지금 이 중동전쟁 리스크가 심화되고 있어요. 미국 언론에서는요, 이 이스라엘의 관리들을 인용해서 이스라엘이 며칠 내에 이란 내에 뭐 석유 시설이라든지 다른 전략적 시설들 있죠, 공격하는 중대한 보복을 가할 것이라고 보도를 했는데 이 관련 보도가 나온 후에 이 달러가 강세로 돌아서면서 엔화도 강세, 어, 국채 가격도 상승하면서 이제 미국 증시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면서 주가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 이스라엘은요, 지하 벙커에서 보안 내각 회의를 가졌고요. 이란에 대한 공격이 확정됐다고 보도를 했지만 이 방식과 시기는 미국과 합의를 거친 후에 낼 겁니다. 근데 미국 쪽에서는 지금 관련 지정학적 문제가 확대되는 것을 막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 시장이 막 우려하듯이 이란에 대한 이스라엘 폭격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이거 한두 번 겪습니까? 맨날 겁줄 것처럼 엄청나게 공포감을 심어주고 또 잔잔해지고, 시장에서는 이미 이게 처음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잠깐의 충격 후에 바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금투세 관련해서 빠르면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이죠. 시월 사일 날 금투세에 대한 답이 나옵니다. 유예에서 원래 유예가 확률이 더 높았는데 지금 또 추가적으로 유예 쪽에서 아예 그냥 이참에 끊어내자, 폐지로 가닥을 잡겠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유예만 나와도 시장은 반등해 줄 건데, 만약에 폐지 쪽으로 간다면 여러분들 시장은 더욱더 크게 상승해줄 힘을 얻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내 증시의 지금 가장 문제점이 바로 이 금투세 문제, 어, 해결되지 않는데 빨리 빨리 해결이 돼야 우리 시장도 점차 안정을 찾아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번 주는 퐁당퐁당 휴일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탄력을 좀 받기 어렵기 때문에 이번 주만 잘 견디고 사일날 이 금투세 문제 잘 해결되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시장이 쭉 이어지죠. 아, 물론 구일날도 또 한글날 또 쉬네요. 이렇게 휴일이 많으면 물론 뭐 직장인분들에겐 좋지만 이 주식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탄력을 잃어요. 수급적인 탄력이 탁탁탁탁 받아갖고 쫙 상승해 줘야 되는데 상승하려고 그러면 하루 쉬고 상승하려고 그러면 하루 쉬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래도 다음 주부터는 이 구 일 빼고는 쭉 열리니까 시장이 연속적인 상승성을 좀 가져갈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만 여러분들 잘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오늘 시장에 대한 우려와는 달리 이차전지 쪽은 분위기가 좀 좋았어요. 물론 나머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에코프로 형제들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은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살짝 쉬어가는 하루를 보여줬던 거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엔까지 모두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요때 엊그저께 자 월요일날 조정 받았을 때 잠깐의 충격일 뿐이지 다시 바로 반등해 줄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상승 나왔죠. 이제 백이십일 선, 다음 주면 백이십일 선 위로 올려놓고 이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여러분들 무리 없이 무리 없이 꾸준하게 상승해 줄 거다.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죠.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이 육 개월 선이고요. 이백사십일 선이 일 년 선이에요. 일 년 동안의 평균 가격이고 육 개월 동안의 평균 가격인데 이 육 개월 동안의 평균 가격만 넘어주면은 이제 그 위에 저항대는 일 년 선이 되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는 무리 없이 빠른 시간 내에 상승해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차전지 관련주 관련해서는 지금 이슈들이 좀 많아요. 자, 테슬라의 삼 분기 인도량을 발표하죠. 이 일, 오늘이 이 일인데 발표한 거 아니냐? 이 현지 시간 기준으로 이 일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일 테슬라의 삼 분기 인도량을 발표하는데 사십육만 대를 예상합니다. 무려 전년 대비해서 칠 퍼센트나 상승을 한 거죠. 근데 현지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미국 시간은요 새벽 네 시예요. 새벽 네 시. 그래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이나 아니면 새벽에 이제 어, 미국에서 발표를 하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장에는 이 목요일 내일도 쉬니까 금요일날 반영이 될 겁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삼 분기 차량 인도량이 전년 대비해서 테슬라 상승에 도움을 줄 전망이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시장 예상치 평균값은요 사십육만 삼천구백 대, 전년 대비해서 칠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이고 미국의 수요 급락으로 판매가 둔화한 것을 역전시킨 것이다. 세계적인 투자은행 바클레이즈는요 테슬라 판매가 둔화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 특수가 매우 적절한 시기에 나왔다라고 하면서 이 삼 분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사십칠만 대를 인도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 미국과 유럽에서 진행 중인 약세를 상쇄하는 데 큰 도움이 됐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테슬라의 삼 분기 인도량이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 경우, 비슷하거나 많을 경우 테슬라의 주가는 또 한 번 상승할 전망이다. 그러면 우리 이차전지, 국내 K배터리, 케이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커플링 현상이 일어나면서 더불어 같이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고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또 주목하셔야 될 게, 자, 금요일이면 시월 사일이죠. 우리나라 시장으로 금투세 문제도 해결되죠. 테슬라의 삼 분기 인도량도 좋게 나오죠. 그리고 십 일에는 여러분들 또 로보택시를 발표할 예정이어서 테슬라는 당분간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차전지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도 계속해서 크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이거예요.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은 우리 작년부터 이 공매도 그리고 뭐 불법 공매도 때문에 엄청나게 괴롭혔고, 아직도 아직도 거의 일 년 반이 넘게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공매도가 에코프로는 오천억이나 있고요. 에코프로 비엠은 칠천삼백억이나 있어요. 두 개 합쳐서 일조 이천억이나 아직도 공매도를 붙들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십 일부터 이십육 일 기준으로 볼게요. 자, 이십 일부터 이십육 일 기준이면요. 자, 이십 일이면은 구월 이십 일 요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많이 올라왔고 에코프로도 지금 이십 일부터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 오르는 과정에서 외인과 기관들의 공매도를 어느 정도 상환을 한 걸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요 자료를 갖고 왔죠. 에코프로 먼저 볼게요. 오백칠십만 주에서 오백사십이만 주니까 여러분들 대략 삼십이만 주 정도를 상환했다고 볼 수 있죠. 갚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주가가 올라가니까 얘네들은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공매도 순보유 잔고 금액은 계속해서 늘어날 거예요. 이게 다 이 공매도 입장에서는 빚입니다. 빚이 늘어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상환을 하고 상환을 하고 상환을 해도 공매도 잔고 금액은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시간이 별로 없고 지금 테슬라 인도량 발표하고 그 다음에 금투세 해결되고 어 십 일날 로보택시 발표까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고 어 이 빚은 눈덩이처럼 더더욱 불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상환을 해야 된다. 이 상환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다 매수세로 잡히고 한번 크게 상승 한번 크게 갚기 시작하면 그게 숏커버링과 숏스퀴즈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한 번은 보여줄 거다. 요렇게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도 삼십이만 주를 상환했지만 잔고 금액은 오천억가량 오백억으로 늘어났고요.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사백만 주에서 삼백팔십팔만 주로 십이만 주를 갚았죠. 그러니까 잔고 수량이 줄었으니까 갚은 거겠죠. 근데 공매도 순보유 잔고는 육천사백억에서 칠천삼백억으로 자 천억가량 늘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팔백억가량 늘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에게는 시간이 없다. 아마 금요일 이후부터 다음 주부터 얘네들 돈 갚기에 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을 갖고 계신 주주님들은 여러분들이 요 아래서 잡았다라고 하면 매도 타점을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이 상승을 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고 여러분들이 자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구름대에서 조정받고 있을 때는 매수해도 된다. 단 여러분들 지금 우리 아마 주주님들께서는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대부분의 우리 주주님들은 작년에 이차전지가 정말 미쳐 날뛸 때 요때 잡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액면 분할 전 가격으로 이십만 원까지 와야 백만 원이고 삼십만 원까지 와야 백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이백사십일 선까지만 상승하고 쭉 빠지냐? 뭐 요것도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준 다음에 또 조정을 거쳤다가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즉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어, 삼십만 원까지 요 구간까지 상승이 나오기에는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매물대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시체들이 즐비한 가운데 올라오면은 본전 심리 때문에 팔려고 하는 사람, 여기 물린 사람들, 여기 물린 사람들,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올라오는 데는, 대상승을 시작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 이제 시월 승부방 모집을 시작을 했죠. 요 승부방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종목 추천드리고 장중에 이런 식으로 브리핑도 드리고 하고 있는데, 이 승부방에서는 여러분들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당장 다가오는 이 삼 개월이 계좌 복구의 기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이차 전지도 바닥에서 잡으면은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할 수 있지만 이미 물려있기 때문에 뭐 수익이 나도 어, 복구가 돼도 복구된 것 같지도 간의 기별도 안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을 좀 놔두고 남는 예수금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정말 이번 삼 개월 동안 크게 오를 종목들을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뭐 단타, 스윙, 중장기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여기 보시면 이 디앤디 파마텍으로 여러분들 제가 이십 퍼센트에서 수익을 완료하겠습니다. 제가 이 멤버십 전용 구월 승부방에서 여러분들께 디앤디 파마텍 비만약 관련주로 추천을 드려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완료했고요. 뭐 대봉엘에스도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 완료했고, 대원제약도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수익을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잘 모르시더라도요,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제가 종목명이랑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안전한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미 수익이 완료된 종목, 그리고 수익 중인 종목 말고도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침마다 새로 오신 분들께 중장기 및 수익 추천 종목 안내를 드립니다. 연말까지 보는 이 수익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보다는 조금 길게 기간을 가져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노리는 종목들, 물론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이미 제가 추천을 드려서 수익 중이기 때문에 두 종목만 공개를 해본 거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가격 지금 비교해 보시면 요것도 수익 중인데 우리 목표가까지, 목표가도 제가 여기 승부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 이러한 종목들이 있죠. 지금 매수가 부근에 있는 것도 있고 우리 전략 매집주는 아직도 수익 중이란 말이에요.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보는 계좌를 복구시켜 줄 수 있는 전략 매집주, 어, 우리 승부방의 메인 전략 매집주라고 제가 써놓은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거는 없으신 분들은 꼭 다들 매수하시길 바라겠고, 나머지 중장기 뭐 스윙 종목들도 있으니까 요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매수가보다 아래 있거나 뭐 그 부근에 있으면 매수하시면 되게끔 제가 친절하게 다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디앤디 파마텍 수익 완료 뭐 따봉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하트 백 점 눌러주고 계시죠. 실제로 우리 승부방에 계신 분들이 수익 내시면 이렇게 인증샷까지 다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자 조금 일찍 나오긴 했지만 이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디앤디 파마텍 이십 점 삼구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 다음에 이분은 제가 아래에서도 한번 타점 드렸는데 디앤디 파마텍 감사드립니다. 삼십삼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합치면 백육십만 원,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계속 있습니다. 뭐 이십이 퍼센트, 육십만 원, 어, 십오만 원, 팔십삼만 원, 십팔 퍼센트 칠십만 원, 디앤디 파마텍 수익 봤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증샷 전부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나눠주고 계속해서 보내주고 계시고, 이분 같은 경우는 세 번 나눠서 매매하고 얼마나 수익인지 계산도 안 된다고, 다른 종목들도 있지만 제가 다른 종목들도 수익 많이 드렸죠. 일단은 디앤디 파마텍만 보내주신 거고 정말 항상 감사드립니다. 수익 인증합니다. 감사합니다. 칠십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한두 종목만 잘 잡아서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만 내도 제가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 가입비가 한 달에 십만 원 그리고 세 달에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요거 그냥 회비 한 달치 뭐 세 달치 그냥 뽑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다 합치면은 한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되는데 한 종목만으로 그냥 일 년치 회비 쫙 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 들어와서 저랑 같이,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장중에 같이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지금도 실제로 자 여기 보면 사백 분 정도, 사백 분 정도의 이 멤버십 전용 이 회원분들이 계시고, 앞으로 제가 요거 무한정 받을 건 아니라서 적정 인원이 차면은 당분간은 이 모집을 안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신청 주시는 게 좋고요. 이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영상 아래 부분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 나와 있죠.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요. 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금리 인하 시즌에 계좌 복구의 기회, 계좌 복구를 넘어서 만루 홈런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 딱 삼 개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기회라고 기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신청은 끝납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과 링크 같은 거를 다 안내를 드릴 거니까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바로 내일부터라도, 내일은 휴장이니까 어 바로 금요일부터라도 입장이 가능하셔서 여러분들 잘 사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 이 승부방을요 작년 십일월부터 오월 달까지 운영을 하다가 이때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무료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저 진도진이를 막 사칭해서 사기꾼 놈들이 막 지들이 진도진이라고 하면서 막 종목 빼가고 막 이런 따라하는 놈들, 손 안 대고 코 풀려는 놈들이 너무 많아요. 실제로 그런 것 때문에 막 어 뭐 해외 선물이나 코인 쪽에 막 유도해갖고 피해를 입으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셔갖고, 아 제가 요 승부방 같은 경우는 실명 확인을 좀 필수로 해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칭으로 피해보는 일 없도록 이 사기꾼 놈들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금액, 저는요 연 단위로 뭐 몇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비싸게 받는 거액의 가입비를 받고 하는 게 아닙니다. 딱 한 달에 십만 원 받고요. 삼 개월 하시면 원래 삼십만 원인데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막 거액의 가입비를 주고 막 한다고 거기가 정말 좋은 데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승부방의 가치를 따진다면 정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상반기 동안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힘들고 이 손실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 회비 자체가 여러분들께 부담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어 정말 부담 없는 금액으로 최소한의 금액만 받고요. 제가 막 일 년 단위, 뭐 이 년 단위 이렇게 안 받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딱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니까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금리 인하 시즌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요 딱 세 달이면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을 삼 개월로 해놓은 겁니다. 물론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승부방을 쭉 이용할 거지만 이 삼 개월이 끝난다. 근데 정말 수익을 많이 보고 아, 이 진도진이가 좀 괜찮다 싶으면 이 삼 개월 뒤에 있죠. 여러분들이 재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나는 한 달만 하고 싶은데 그러면 한 달 신청하시고요. 이 끝났을 때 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하시면 되고요. 좀 괜찮다 싶으면은 한 달 뒤에 또 신청을 해서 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운영하냐? 자신 있기 때문에. 저는 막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길게 받아갖고 여러분들 막 환불도 안 해주고 막 환불도 못하게 막 이상하게 시스템 만들어 놓고 이런 걸 정말 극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제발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스스로 내가 어, 한 십만 원 딱 내고 들어와서 별로면 그냥 나가고 어? 다음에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괜찮으면 쭉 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한 달은 맛배기 정도고 최소 여러분들이 정말 길게 수익을 보려면 삼 개월 정도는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시간 삼 개월만 저한테 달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삼 개월 정도는 기회를 주셔야 돼요. 보여줄 기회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했는데 괜찮다 그러면 이 삼 개월 뒤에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하면 시월, 십일월, 십이월 끝나잖아요. 내년 일월에 또 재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좀 잘 나면 주변에, 주변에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 시즌에 정말 기회를 잡고 싶다. 계좌 복구의 기회를 잡고 싶다. 여러분들 이 상승장에서 뭐 사면 다 오르는데 그냥 아무거나 사도 오르는 거 아니냐, 혼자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 수익률의 가치를 좀 비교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 혼자 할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날 거, 여기 들어와서 제가 주도 섹터, 주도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거예요. 누군가는 손실 보거나 아니면 십 퍼센트, 고작 십 퍼센트 먹을 때 나는 두 배, 세 배씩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거라고요. 이 기회비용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비용과 계좌 복구의 기회 둘 다 잡고 싶다 그러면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제 번호로 기회라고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요 번호가 아닌 다른 번호는 제가 아닙니다. 저는 오직 이 번호로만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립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먼저 문자를 보내야 제가 답장해 드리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막 갑자기 이상한 데서 전화 와갖고 자기가 진도진이다, 뭐 승부방 가입해라, 저가 좀 잘 나가니까 저를 따라하려는 놈들이 진짜 많아요. 어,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 이 년 동안 하면서 이 진도진이라는 이름을 브랜딩화했고 승부방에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브리핑과 추천 올려드리면서 여기까지 온 건데, 어, 저의 이런 노력을 싹 다 무시한 채 자기가 마치 진도진이라고 하면은 막 사람들이 다 막 코인 가입하고 뭐 해외 선물 가입해서 막 사기치는 놈들이 많아요. 제가 맨날 신고를 넣어도 이거 잡히지가 않아요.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시고, 요 유튜브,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게 요 멤버십 전용 승부방, 요 멤버십 전용 승부방, 이제는 시월 승부방이죠. 요거랑 그 다음에 무료방까지. 텔레그램은 두 개만 있습니다. 요 무료 주식 공부방은 뭐 돈 내라고 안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와 있으면 제가 정보라든지 뉴스라든지 브리핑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 주식 공부방은 이 영상 설명란에 링크 올려놨어요. 그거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멤버십 전용 승부방으로 이 회비 십만 원, 세 달에 이십오만 원을 받고 하는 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 여기밖에 없으니까 잘 확인해 주시고, 코인, 그 다음에 뭐 해외 선물 이딴 거 저 안 합니다. 절대 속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 기회를 잡고 싶다, 승부방 입장에서 당장 금요일부터 저와 함께하고 싶다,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푹 쉬시고 저는 또 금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